어영? 이거 봐야지. 네. 웃는다.
아이고, 시원하다.
<laughs> 어? 방향을 바꿨어. 대박. 아빠한테 오고 싶어. 자꾸 해봐봐.
응. 나? 나?
응?
막 논란되는 거 아니야? 어떤 엄마가 저러냐고.
눈 옆에 또 긁어놨네.
응.
아재네, 아재.
나물 얘기 나는데?
내 맘이야.
위에는 가운데.
왜 이렇게 빨리 한잔 하셨어요?
이 행복을 모르니까. 근데 그 행복도 행복하겠지. 우리도 행복했으니까.
근데 우리도 눈을 다 해봤잖아.
아이고. 응.
비교할 수가 없지.
응.
<laughs>
이 코가 왜 이렇게 빨개? 코 긁었구나.
그냥 보기만 해도 이렇게 기분 좋아지는 존재가 이런 게 있어?
응.
세상에 살면서 아무리 기분 안 좋고 나빠도 보기만 해도 좋아지잖아.
<laughs> 응.
행복해지잖아. 앉아? 안 졸려요?
만약에 저렇게 입자.
이렇게? 너무 이쁘겠다. 얼굴만 여기다가 탁.
오늘 귀엽네.
왜 안 자지 오늘? 한번 대봐봐.
응. 이 스트라이프에 대한 로망이 있어. 이 스트라이프 입히고 싶어.
하.
딱 하나 남아. 심어줘. 나한텐 유니폼, 목적이 유니폼. 첫째랑 둘째랑 그건가 봐. 둘째 나면 첫째가 완전.
너무 사랑스럽다.
음. 저랬을 때.
재밌어?
이뻐라, 이뻐라.
이거 마음에 들어?
귀엽다.
마음에 들어요?
우와, 이거 어떻게 12면 내년에 못 입어서 주사 맞으러 갔더니 비만이라고.
응. 어떡해.
비만이래요.
윤희가 둘이 있네.
다시 윤이? 야?
발박수.
아, 왜 이렇게 좋아해?
아이 좋아. 박윤이랑 온이랑 얼굴 크기 차이가 별로 안 나는 것 같다.
어?
귀여워.
Good girl.
아이고 좋아. 아까 밥 먹다가 이만큼 자가지고.
뭐야 뭐야? 새 옷 입으니까 기분 좋아요? 이뻐.
안 떨어지는 공사 진행한 허가가.
짠, 짠, 짠.
이거 찍고 싶어. <laughs> 밑으로 이렇게. 다음 알았잖아 2번. 아이고 이거 이쁘다. 아이고 이쁘다.
윤희, 이거 잘 어울리네.
아이고 이쁘다. 이거 이쁘다. 아이고 이뻐라. 아유 기대하고 있어.
아이고. 아이고. 어? 잘 어울리는데?
그지?
이것도 잘 어울리겠다.
아이고 아이 아이 아이.
왜? 잘 어울리는데.
알았죠 알았죠 알았죠.
아우,
아이고 싫어.
아, 웃어봐봐, 웃어봐, 웃어봐.
아이고 아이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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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알았죠 알았죠 알았죠. 끝. 끝.
양호는 진짜
다 했다. 다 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쳤다.
응? 응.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윤.
만두 같은 것도 괜찮겠다. 싸다 여기. 느타리 한 팩 1,000원. 당근 사야 돼, 당근. 당근. 감자도 사놓고. 500원.
응. 수미 감자.
꽈리.
청양고추래.
미나리. 참 좋지. 상추, 상추. 아, 순두부 두 개, 1,000원? 이것도 끝났네.
깨지네?
뭔데? 사봤지 않나? 맛있어?
맛있어.
뭘 또 사부작 사부작 하고 있어? 뭘 대비했는데?
계란말이.
계란말이랑 와인?
응.
화이트 와인 마실까? 레드 와인 마실까?
글쎄.
어?
기텐, 기텐. 저기.
여보, 이게 지금 뭐하는, 이게 뭐야 이게? 이게 꺼내기 귀찮았어?
아니야, 아니야. 딱 맞아. 그치?
아니잖아.
에이, 이렇게 가야지.
아, 그리고 여보 봐봐. 케찹 자기 뿌린 거야?
응.
하, 진짜 센스 없다. 케찹 뿌리는 거를 알려줄게. 그냥 주둥이 이렇게 대고 이런 식으로. 봐봐.
응.
차이가 극명하지.
그러네.
이거는 좀 그렇다.
그래. 와인이나 따라주쇼.
난 이거 좀 별로 안 좋아하는데 자기는 이거 좋아하더라.
음.
버터 맛이, 버터 향이 나는데 인위적인 게 난 싫어.
오래된 책향? 그런 게 나서 좋아.
오래된 책? 책방에 가야지. 들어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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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허영? <laughs> 잘 잤어요? 맛있어? 손가락 3개나 넣었네. 되집기도 못하면서 왜 자꾸 뒤집어요? 어? 어떡할 건데? 응? 아이, 힘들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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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쩌라고?